진짜 잠들었군. 생의 반려 김혜진 히카루자. 동무에 관한 이야기를 글로 쓰는 것이 옳지 않은 일이 될지 모른다만 난 부득이 이 이야기를 쓰지 아니치 못할 그런 동기를 갖게 되었다. 그는 현재 완전히 타락하였으며 난 그의 타락을 거들어준 일종의 조력자쯤 되고만 쪽이다. 이것이 나의 사랑하는 동무를 위하여 참다운 생의 기록이 되어주길 바란다. 차라리 송장을 연모하는 것이 나 차라리 송장을 연모하는 것이 낫겠다며 겁먹는데 듣기 싫다고 쏘아보는 것이다. 그리고 그는 집으로 돌아가 편지를 붙이기 시작하였다. 매일 밤 한 통씩 보내었다. 하지만 답장은 오질 않았다. 열흘이 지나도 보름이 넘어도 답장은 오질 않았다. 난 이 이야기를 알아. 맹목적인 사랑에 빠진 한 남자. 상대는 먼 곳의 아가씨. 그리고 편지를 전해주는 친구 나. 남자의 가정은 어려서부터 불행하고 결국엔 병을 얻는 남자. 그는 미친 듯이 편지를 쓰지만 그의 사랑은 받아들여지지 않고 남자의 친구들은 편지를 가로채. 난 이 이야기를 알아. 난 이 사람들을 알아. 여자는 마침내 편지를 읽어서 여러 장애 때문에 우린 이어질 수 없다 해. 그리고 이 장애가 사라지길 바랐지. 권위적인 여자의 아버지 편지를 버린 병원의 의사, 밉살맞게 참견하는 친구.
이 모든 인물만 없다면
사랑이 이루어질 텐데요.
현실의 한계를 넘어
진정 날 사랑한다면 모두 다 버리고 어떤 적도 물리쳐줄게. 죽음을 넘어.
죽음을 넘어서. 오 위험한 죽음의 미학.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누구보다 남자를 아끼는 가깝고 좋은 친구, 편지의 전달자. 남자는 그에게 의지하고 매달리고 그에게 미안한 감정을 느낄 때, 그에게 무언가 있음을 느낄 때, 그럴 때 그녀가 나타나.
우리란 존재는 지금껏 인연이 없었지만 너무 슬퍼 말아요. 앞으로 생길 그대의 부재도 두려워 말아요.
나란한 두 개의 부재로 우리의 관계를 증명합시다. 우리 두 개의 부재가 됩시다.
세상에 나란히 까맣게 뚫린 두 개의 공백이 됩시다. 그러면 우리 사이
실낱 같은
낭만이 있을 테니 적어도 우리 사이 영원히 증거로 남을 테니.
증거로 남을 사람들이
사람들이 두 개의 검은 구멍을 들여다보며
들여다보며 외치게.
이 얼마나 아름다운 글인가.
글자 그대로 네가 쓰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. 난 이 이야기를 알아. 난 이 사람들을 알아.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 이상하게 안타까운 편지의 전달자, 그는 아마도 내가 아는 그 사람. 내 생각이 모두 사실이라면, 그 아이가 그 사람이라면, 모든 걸 꾸몄다면 상상을 넘는 놀라운 재능 이대로 묻어둘 순 없어. 난 이 이야기를 알아. 이 이야기의 결말도 알아.